정서적으로 성숙한 골프. 골프의 기본을 몸에 익혀 좋은 기초를 만들었다면 기장 단계의 골프에 관심을 기울일 차례다. 에너지 발달 단계에서 기장이란 정서적 성숙과 감정의 균형을 말한다. 선도에서는 이를 위해 가슴에 있는 에너지 센터를 균형 잡히고 열린 상태로 유지하기 위한 수련을 한다. 예전에는 스포츠에서 감정을 이야기하는 것이 이상하게 들렸지만 지금은 감정이 선수들의 퍼포먼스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널리 알려져 있다. 감정은 뇌로만 느끼는 것도 가슴에만 국한된 것도 아니다. 감정은 모든 세포에 영향을 미친다. 극도로 강한 감정은 팔과 다리를 마비시키고 호흡 곤란을 일으키며 머리를 빙빙 돌게 만든다. 우리 몸을 얼음처럼 차갑게도 만들고 탈 듯이 뜨겁게도 만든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감정 관리는 곧 몸 관리이기도 하다. 첫 번째 티샷을 망치면 속이 울렁거리고 등이 딱딱하게 굳고 다리에 힘이 빠진다. 반면에 긴 퍼트를 성공해서 버디를 내면 몸이 가벼워지고 이완되며 다음 홀을 향하는 발걸음이 자기도 모르게 경쾌해진다. 미스샷, 나쁜 바운스, 사려 깊지 않은 동반자 때문에 겪는 짜증이나 당혹감을 어떻게 다루느냐는 골프를 즐기느냐 망치느냐 하는 결정을 할 만큼 큰 영향을 미친다. 불안하거나 초조한 마음이 올라올 때 이를 알아차리고 다시 평정을 되찾을 수 있는 능력. 연이은 미스샷으로 경기가 원하는 대로 안 풀려도 마음을 추스리고 다시 심기일전하는 자세. 나는 해낼 수 있다는 믿음과 자신감을 갖고 끝까지 끈기 있게 임하는 자세. 동반자를 존중하고 배려하되 상대방의 경기에 휘둘리지 않는 튼튼한 정신력. 이 모든 것들이 다 정서적 성숙함에 속한다. 라운드 전후의 감정관리는 경기하는 동안만큼이나 중요하다. 당신은 골프를 하기 전에 어떤 준비를 하는가? 몸과 마음이 충분히 이완된 상태에서 기분 좋은 긴장감과 설렘을 느끼는가? 아니면 잘해야 한다는 지나친 부담감 때문에 몸이 뻣뻣해져 있거나 지난 라운딩에 실수를 반복할까봐 불안해하는가?
골프 게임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가? 수용하는 태도와 유머로 골프 게임의 불가피한 기복을 담담하게 바라볼 수 있는가? 아니면 18홀에서 놓친 짧은 퍼트 때문에 잠을 설치는가? 에너지 발달 단계에서 기장의 전제 조건은 정충이다. 배가 닻을 제대로 내리지 않으면 물살에 떠내려가듯이 정충을 통해 배심을 기르지 않으면 감정과 생각의 기복에 휘청이게 된다. 골프에서도 마찬가지다. 불안이나 초조함은 대부분 자신감이 없어서 오는데 자신감을 키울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기본을 다지고 연습을 많이 하는 것이다. 인생에서도 골프에서도 훈련은 우리를 배신하지 않는다.